안녕하세요 여러분, 에이밍 세 번째 강의 시간입니다. 지난 차시에는 피킹을 가르쳐 드렸었죠. 강의를 놓치신 분들은 이전 영상을 보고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인게임 파이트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치는 연사 반동 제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더 많은 분들이 영상을 접할 수 있게 수업료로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일단 스프레이부터 설명하죠. 스프레이란 스프레이 패턴의 약자로서 난사 시 총알이 튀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스프레이를 잡는다 라는 표현은 결국 총기 반동을 잡는다 와 동일한 뜻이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스프레이를 잡기 위해선 총기 반동을 이해해야 합니다. 발로란트의 총기 반동은 총마다 다르지만 총마다 기본적으로 적용되는 공통된 시스템이 있습니다. 첫째, 총을 쏘면 에임이 일정 최대치까지 상승한다. 둘째, 연사할 시 에임과 떨어진 곳으로 총알이 발사된다. 이 두 가지 시스템은 총을 가리지 않고 모든 총기에 적용됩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죠. 총기를 가리지 않고 연사를 하면 에임이 위로 상승한다는 사실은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발로란트는 타 에프피에스 게임과 달리 에임 상승이 무한정 일어나지 않고 일정 범위까지만 상승합니다. 이때 상승한 에임은 연사를 멈출 시 다시 돌아온다는 것이 특징이죠. 이 시스템을 반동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앞서서 말씀드린 두 가지 시스템을 결합하여 생각해보죠. 반동을 잡지 않고 연사를 한다면 반동으로 인해 에임이 위로 올라갈 뿐만 아니라 에임과 떨어진 곳으로 총알이 발사됩니다. 그러므로 발로란트에서 내가 원하는 곳에 총알을 발사하기 위해선 두 가지를 동시에 신경 써야 하죠. 상하 반동을 설명했으니 이제 좌우 반동을 살펴봅시다. 발로란트의 좌우 반동은 랜덤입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반동을 잘 잡는다고 해도 핵처럼 한 곳에 모든 총알을 박는 것은 불가능하죠. 그렇지만 발로란트는 티티케이가 매우 짧은 게임입니다. 한 명의 적을 잡는 데 필요한 총알이 여덟 발을 넘어가는 경우는 매우 드물죠. 그렇기 때문일까요? 발로란트의 좌우 반동은 랜덤하지만 초기 일곱 발은 상당히 일정한 패턴을 띱니다. 반동을 하나도 잡지 않은 상태에서는 스프레이가 칠자 형태를 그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를 제어하기 위해선 역칠자로 반동을 잡아주면 되는 것이지요. 이 칠자는 기본적으로 모든 연사 총기에 해당하며 이가 어려우신 분들은 왼쪽 아래로 내린다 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실전에 돌입하기 전에 연습을 해야겠죠? 사격장에서 연습할 수 있는 가장 쉬운 연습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연습장에 입힌 피해량과 적중시킨 탄환수를 알 수 있는 연습용 봇이 있습니다. 이 연습용 봇을 이용하여 탄약 무제한 설정을 해제하고 한 탄창을 세 번에서 네 번으로 나누어 쏩니다. 이때 명중한 탄환이 전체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면 성공입니다. 처음엔 십 미터 거리에서 연습을 시작하시고 차차 거리를 늘려 이십 미터, 삼십 미터 거리에서도 성공하신다면 발로란트 연사 제어에 자신감을 가지셔도 됩니다. 자, 오늘은 연사 제어를 배워보았습니다. 이제 연사 제어를 통해 많은 적들을 효과적으로 잡아내길 바라며 오늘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주에 만나요.